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7살 게임원화 수강했던 박유현이라고 합니다. 처음에 입사하라고 이제 전화를 받았을 때 면접 때 못 본 것도 있고 그래서 되게 불안했었거든요. 근데 입사 소식 봐서 굉장히 기쁘고요. 그리고 업무는 이제 신규 프로젝트에서 캐릭터 아티스트 업무를 담당하게 됐습니다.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은 자기소개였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받은 질문이 제 그림에 대한 장점. 세 번째로 많이 받았던 질문이 제 그림에서 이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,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지를 제일 많이 질문받았습니다. 우선은 집에서 혼자 그림 그리는 게 가장 많이 있었고요. 그리고 이제 부족한 부분은 이제 학원에서 이제 선생님한테 피드백 받고 수정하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서 진행했었습니다. 가장 어려웠던 점은 제가 이력서를 여러 군데다가 넣었어요. 한 50, 60군데 정도 넣었었는데 연락이 안 오다가 때마침 코로나가 겹쳐버려가지고 이것 때문에 더 연락이 안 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 점이 좀 힘들었어요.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주변 친구들도 취직하고 그리고 제 동생, 어머니, 아버지 다 일을 하다 보니까 집에 혼자 남아서 그림 그리는 시간이 많았거든요. 그때가 좀 힘들었고, 그리고 이제 극복해 나갔던 거는 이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하고, 그리고 부모님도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우선은 2D 캐릭터 아티스트다 보니까 그림이 정적이라고 느껴서 이제 라이브 2D나 스파인 같은 프로그램들로 이제 캐릭터를 좀 움직이게 해서 좀 더 생동감을 주고 싶어요. 그리고 일러스트 같은 거 제작할 때 3D 툴을 사용하면 더 밀도 있고 이제 디테일한 표현이 가능하다 그래서 3D도 배워보고 싶어요. 학원에서 정해진 커리큘럼이 있다고 들었어요, 처음에. 그래서 그 커리큘럼에 따라가는 게 쉽지가 않았던 게 제가 중간에 다치고 이러다 보니까 학원을 중간중간 쉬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이제 저한테 맞춰서 수업을 해주셔서 잘 따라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